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또 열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신살 중에서도 가장 좋은 천을귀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생에 나라를 구하기라도 했는지 하는 일들이 잘 되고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짜잔 해결되어서 결국은 불행은 비껴가고 끝끝내 행운이 많은 아주 좋은 길신입니다. 어려운 일들도 결국은 전화위복이 되어서 해피엔딩하는 아주 좋은 천을귀인입니다. 우리가 귀인 시간을 이용하는 것도 이 천을귀인 시간입니다. 이 천을귀인은요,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 네 글자 중에 어디에 있어도 다 천을귀인이 됩니다. 그러면 갑목일간이면 지지의 미축, 을목일간이면 신자, 병화일간은 유해, 정화일간은 해유, 무토일간은 축미, 기토일간은 자신, 경금일간은 축미, 신금일간은 인오, 임수일간은 묘사, 계수일간은 사묘입니다. 앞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천을귀인의 역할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들의 행동의 특징이 있는지, 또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들이 겪는 불편함은 혹시 뭐가 있는지, 또 사주에 있는 것과 운에서 올 경우도 있는지, 이렇게 좋은 천을귀인이 없는 사람이 천을귀인을 만드는 방법은 있는지, 또 천을귀인이 있는 사주의 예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귀일생이라고 해서 천을귀인 중에서도 이 네 가지 일주에 태어난 사람은 평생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합니다. 그게 정해일주, 정유일주, 계사일주, 계묘일주인데요. 정해는 특히 이 해수가 정관이 되죠. 그러니까 정관에 대한 게 굉장히 행운이 많이 따르고요. 자, 정유는 이 유금은 정화에서 보면 편재가 되죠. 그래서 편재에 대한 행운이 더욱 더 따르고, 그 다음에 계사에서 이것은 사화는 정재가 되죠. 그리고 계묘에서 이 묘는 식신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당 궁과 또 해당 육신에 대해서 행운의 작용을 많이 한다고 봅니다. 나머지들도 같은 방법으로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해당 궁과 해당 십성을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
궁으로 보자면 연주에 있으면 조부모와 그리고 초년에 굉장히 행운이 많이 따른다고 보고, 월주에 있으면 부모 형제와 또 청년기가 좋고, 일주에 있으면 나와 배우자 그리고 중년기에 행운이 많이 따르고, 시주에 있으면 자식과 말년에 행운이 많이 따른다고 봅니다. 다음은 올해 행운에서 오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운이 경자년이니까 이 자수가 귀인에 해당하는 일간은 을목과 기토일간입니다. 을목일간인 사람은 정인이 올해 천을귀인이 되고, 기토일간은 이 자수가 편재가 되니까 편재가 천을귀인이 됩니다. 그러면 을목일간인 사람들은 이번 년에 정인으로 인해서 행운들이 있게 되죠. 어, 어머님으로 인해 또는 나보다 더 손 윗사람으로 인해 또는 공부와 문서로 인해서 또 주변의 인정을 얻게 되고, 어, 자동차나 기타 고가품 등을 얻거나 좋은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기토일간은 편재이니까 아버지로 인해서, 어, 또 돈으로 인해서, 또 남자는 여자로 인해서, 여자는 시어머니로 인해서 행운들이 있게 되죠. 편재이니까 기대하지 않았던 꽁돈이 생길 수도 있겠고요. 횡재수도 있고요. 혹시 재미 삼아서 복권을 사보시는 건 어떨까 싶으네요. 아, 재미로요. 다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배우자궁이 귀인이면 배우자와 본인이 귀인입니다. 식신이 천을귀인이면 일생 동안 의식주의 복이 풍족하고, 재성이 귀인이면 재복과 부친복, 그리고 남자는 처복이 좋고요. 행운에서 천을귀인을 만나면 그 십성에 해당하는 호재가 생깁니다. 또 천을귀인이 공망이 되면 가물을 좋아하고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실속은 없다고 보고요. 천을귀인이 역마살과 함께 오면 객지에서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고요. 천을귀인이 문창성과 동주를 하면 학문에 굉장히 뛰어납니다. 문창성은 아직 하지 않았으니까 다음에 제가 문창성을 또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동주하면 이 말은 같이 있으면 그 말입니다. 또 천을귀인이 화개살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밝고 문장력과 예의가 아주 바르다고 합니다.
상관이 천을귀인이면 기예에 능하고 여자 사주는 자식이 영재이거나 총명하고요. 비겁이 천을귀인이면 형제나 친구, 동료의 덕이 있고 형제 자매가 발전합니다. 재성이 천을귀인이면 아내가 현명하고 내조의 공이 크고 부를 축적합니다. 관성이 천을귀인이면 관직이나 직장에서 좋은 위치를 유지하고 능력 발휘를 해서 성공을 합니다. 인성이 천을귀인이면 학문에 통달하고 부모 덕이 많습니다. 천을귀인은 이렇게 대부분 좋은 거죠. 어려움에 처해도 다 해피엔딩이 잘 되고 또 총명하고 지혜롭고 출세운이 있고 인덕이 있고 또 해당 육신이 훌륭하고 덕이 있고 보배로우니까 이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은 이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들의 혹시 그 행동에 특징이 있는지, 자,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 자, 첫째, 본인의 삶에 충실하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신용을 잘 지킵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인내심이 강하고 미래지향적입니다. 또한 마음 씀씀이가 넓고 깊고 배려심이 있어서 주변을 늘 밝게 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딱 봐도 복을 받게 하죠. 어, 내가 만약에 신이라면 정말 저런 사람들에게 복을 주겠다 싶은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려면 그냥 된 것은 아니겠죠. 물론 타고난 것도 있지만 본인들 스스로가 많은 그 내면의 공을 쌓아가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좋은 게 많은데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요? 부작용 당연히 있죠. 가까운 사람들이 배 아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없으면 천만다행인 거고요. 형제나 친구나 또는 조금이라도 이렇게 경쟁이 걸린 사람들이 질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는 말이요. 그렇게 남 잘 되면 자신의 부족함을 보지 않고 남을 그렇게 깎아서 끌어내리고 싶은 그런 욕심꾸러기들이 꼭 있게 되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천을귀인이 하나쯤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천을귀인이 사주에 있는 경우는 그 효력은 평생 불변하고요. 그리고 그 해당 궁과 해당 십성에서의 그 행운이 지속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중첩되어 있을 경우는 그것이 더욱 강하게 행운을 발휘하고요.
어, 운에서 올 경우에는 그 해당 운 동안에 그 십성과 궁성에 똑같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운과 세운이 겹칠 경우는 더욱 강하게 나타나고요. 어, 혹시 형충이 있을 경우에는 작용력은 감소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럼 천을귀인이 없는 사람의 구제 방법은 없을까요? 자, 있습니다. 자, 천을귀인이 있는 것처럼 아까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들의 그 특징적인 자, 그런 삶을, 그런 행동적인 특징을 따라하면 정말로 천을귀인의 행운이 따라옵니다. 다음은 천을귀인이 있는 사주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임인년, 임자월, 정해일, 기유시입니다. 정화일주가 자월에 출생을 했죠. 그래서 일지와 시지에 정관과 편재의 천을귀인을 만났습니다. 일지 정관이니까 훌륭한 남편을 두고 또 관직으로 성공을 하겠고요. 시지의 편재는 훌륭한 자식을 두겠고 편재로 크게 부를 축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분의 행동 특징들은 아까 특징에 나왔던 것들이 대부분 가깝고요. 그 일지의 천을귀인 해수는 정관의 배우자궁이죠. 어, 그래서 이 남편은 정바르고 훌륭한 사람이고 또 자식에게 무한적으로 공을 들여서 길 인도를 아주 잘해주고 사회생활도 훌륭하게 잘 해내고 있습니다. 자식을 잘 키워내서 요즘같이 어려운 시절에 한 자녀는 공기업에 취업을 해서 다니고 있고 또 한 자녀는 로스쿨에 들어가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관이니까 이분은 관직으로 성공을 하고 나라의 녹을 먹고 어, 현재 어린이집 원장님인데 어, 입소 대기자가 아주 길게 줄을 서 있는 상황이 있고요. 어, 시지의 유금은 이 말년인데 이게 편재죠. 그것도 시지의 일위 편재이니까 음, 앞으로 대단히 부를 크게 이룰 것 같고요. 더욱 다행인 것은 어, 중년 말년으로 가면서 대운이 뒷받침이 잘 돼서 목화운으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더욱 어, 발복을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렇게 이제 부러운 사주지만 그래도 아쉬운 점은 또 한 가지씩 있죠. 정인이 저쪽에 연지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어, 모친과의 정이 조금 약하겠고 또 물 위에 앉아있는 약한 불이라서 추위를 많이 타고 또 예민하고 좀 외롭죠. 그리고 건강상으로는 수가 너무 강하니까 이렇게 수국화를 하게 돼서 화에 해당하는 그 심장이나 소장이 약할 수 있겠으니까 평상시에 필수적으로 목화를 보충해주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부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